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큐 파이브 English입니다. 오늘 슬픔 혹은 슬퍼하는 이러한 느낌을 갖는 sorrow, sadness 어떻게 다를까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adness, 이 말의 형용사가 sad입니다. A를 좀 길게 발음해야 되죠. 그리고 ness를 붙이면 명사가 되는 거죠. 그냥 우리가 주변에서 일반적으로 보는 슬픔, 그냥 포괄적으로 슬프다라는 느낌은 다 sadness 혹은 형용사 sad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럼 sorrow는 뭐죠? 이것은 명사, 그럼 형용사는 sorrowful, F U L을 붙이게 됩니다. 느낌은 이렇습니다. 좀 더 깊고요, 크고 괴롭고 이러한 슬픔을 sorrow라고 합니다. 마음 전체에 슬픔이 가해지는 거죠. 영어로 표현해 보자면 immense sadness. immense라는 것은 막대하다, 엄청나게 크다라는 느낌이죠. 또 unbearable sadness, 참을 수가 없는 그러한 슬픔, 이러한 느낌이 sorrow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 단어가 들어간 여러 예문들을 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is always sadness and hunger in her eyes. 그 여자의 눈에는 항상 슬픔이 있죠. 또 배고픔이 있습니다. 눈에 배고픔이 있다. 뭐 시적인 표현인가요? 눈을 보면 배고픔이 느껴진다. 그러한 내용이죠. 당연히 눈을 보면 슬픔도 느껴지겠죠. 항상 느껴진다. She spoke of her sadness in Korean. 그는 그 여자죠. 한국어로 자신의 슬픔을 표현했다. 이렇게 되죠. 한국어, Korean에다가 앞에 in 붙여서 한국어로 이렇게 돼 있는데 외국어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도 자신의 어떤 격한 감정을 표현할 땐 가끔은 본국어로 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울 때가 많죠. 또는 자기도 모르게 본국어가 나오죠. 이럴 때 바로 이 느낌을 가지시면 됩니다. 물론 자신도 모르게 그런 표현은 없지만 말이죠. 한국어로 자신의 슬픔을 표현했다. Even in the saddest moment, we can find hope. 심지어 가장 슬픈 순간에도 우리는 희망을 찾을 수 있다. Sad, sadder, saddest 이렇게 표현하죠. 가장 슬픈 순간에서조차도 even, 심지어 그 순간에도 우리는 희망을 발견할 수 있다. The girl seemed incapable of sorrow. 그 여자는, 여자아이겠죠? 슬픔, 아주 굉장한 슬픔이죠. 그러니까 국어적으로 봤을 때는 큰 슬픔 이 정도가 되지만 그 슬픔의 장면이 펼쳐져야 이렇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면 그 여자는 sorrow, 슬픔을 표현할 수가 없는 듯 보였다. seem이라는 것은 그렇게 보였다라는 어떤 주관성의 표현이죠. 그러면 capable of, of 다음을 하려면 능히 할 수 있다. 그런데 못한다는 얘기죠.
슬픔이 있는데 굉장히 큰 슬픔을 못 느끼는 듯 보였다. 앞뒤 문맥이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어떤 상황 때문에 여성이 어떤 감정이 메말라 버렸거나 뭐 등등등 여러 상황이 발생할 수 있죠. A man must speak in his time of sorrow. 그의 슬픔의 시기에 한 남성은 speak, 말을 해야만 한다. 이게 앞뒤 내용이 없으니까 감이 없거든요. 하지만 정말 남자도 슬플 때면 누군가 데리고 말을 해야 된다. 혹은 누군가는 아니더라도 자신의 어떤 입장 같은 걸 표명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굉장히 슬픈 시기에 입장을 표명해야만 한다. 혹은 이야기해야만 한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in his time of sorrow, 그가 굉장히 슬픈 시기에 이렇게 일하시고 아, 대략 이 정도 의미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re were sorrowful moments. 우리가 sad는 굉장히 익숙하니까 굳이 예문으로 들지 않았지만 sorrowful 같은 경우는 조금 익숙함이 덜하죠. 슬픔에, 굉장히 큰 슬픔의 순간들이 있었다. 과거형이지만 예를 들어 현재형으로 쓴다 그러면 지금도 그런 순간들이 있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전달이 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sorrow, sadness, 슬픔 혹은 sad, sorrowful, 슬픈 두 비슷한, 거의 차이는 없지만 강도가 다르죠. 두 표현을 알아보았습니다. 큰 차이 없으니까요. 편하게 쓰시되 큰 슬픔이면 sorrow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money, 돈이죠. 돈 싫어하는 사람 얼마나 있을까요? 돈과 관련된 몇 가지 표현을 다음 시간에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